아, 재호 good!
지연아, 지연아! 운동장이 작아서 발밑에 드리블, 발밑.
이겨내야 돼.
야, 이완이 18번! 해봐.
재원아 반대 봐. 재원이 반대 봐.
그리고 지연아, 지연이 미드필드야. 아까 시우가 있었던 자리 사이드 나가지만 가운데 있어. 포드야, 올라가, 포드야.
빨리.
야, 움직여, 서진!
빨리.
나타나, 나타나.
야, 이거도 준비해. 지연아, 가운데에서 받는 움직임을 해봐.
반대! 그렇지, 예찬!
가운데. 지연아, 수비 뒤로 숨지 말고 수비 앞에서 볼을 받아야 돼.
동훈아 들어가.
지연이한테 던져. 오수랑
이해준 바짝이야. 이해준 바짝이라, 이해준! 아, 이상 안 가!
해봐. 오케이, 해봐. 해봐.
유한아 뒤에 간다. 지안아.
지연아, 미드필드 역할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자꾸 생각해봐. 어려워도.
지훈 빠르게 빠르게 결정해.
지연아, 발 뛰지 말고.
돌아 돌아.
지연이한테 세게 던져. 뺏기면 안 돼. 해봐. 또 재현이. 또 던져.
앞으로 나가.
또 하면 돼. 또 하면 돼.
지훈아
가, 이제 가! 가, 주세해!
치고 나가라.
서진!
재원아, 재원아, 뒤에 멘트 봐.
괜찮아. 수비한테 부딪히면 안 돼. 알았지? 뒤에가. 일단 바로 가. 일단 앞으로 뛰어.
산이가 올려, 산!
지안아.
재호야! 재호야! 재호! 산이 들어가, 산이!
동훈이. 지원. 빠르게 결정해야 돼 이제.
재원아, 재원아, 앞에. 앞에. 그렇지, 또.
괜찮아 앞으로.
호수야, 적극적으로 해야 돼.
유한 나가면 돼. 바로 붙어.
재원아, 한 발 앞에. 됐어, 거기 있어. 거기서 걷어내.
지현아, 네가 안쪽에 있어야지.
동국이 골대 가운데. 그래.
이예준! 예준아 들어가! 골대로 들어가!
아준! 그렇지. 호수! 호수!
강하게! 그렇지, 가, 가, 가! 가!
호수!
하이!
해봐, 해봐!
때려! 예준! 바짝 예준!
해봐!
예준 한 번 더 해!
가자! 지훈이 가자! 재원아 나오지 마, 물러!
길게! 아, 진짜 이상 가라고 이상!
서진아! 연결, 연결!
서진아!
리훈아, 리훈아! 지연이한테 주는 게 더 쉬운 패스 아닐까? 지연이 멘트 체크하고. 호수 무르지 마. 앞에 수비 있잖아. 너 멘트 앞에 있다. 됐다, 거기 있어. 지연아 멘트에 다 막아야지. 아준이 준비해. 아, 지연이 놓쳤어.
예준! 예준아!
해, 지연이 줘. 돌아서. 지연아 뭐해?
지연아.
지연 나와.
김지연.
지연아 미드필드 움직임 시우 한번 봐봐. 여기 앉아.
재호야 나와야 돼, 재호야.
마무리.
재호야 나와야 돼, 재호야.
아이 슈팅. 시우 슈팅. 아, 봐봐 지금 축구를 거꾸로 하잖아. 패스해야 될 때는 드리블하고. 호수 끝까지 가야 돼.
아니 전환. 재호야, 재호야.
시우야. 정답이 1번일 때는 2번일 때는 1번 있잖아.
서진아 좀 움직이라고요.
리훈아 안쪽에 있어.
예준 받자. 재호야 해, 재호. 왜?
아준아
올라가. 리훈이 올라와, 리훈이 올라와.
더 앞이야.
왜? 재호야 해, 재호. 해. 재호야 세워놓고 해. 잘 세워놔. 잘 세워놓고 하라고 너가. 서진아 올리라고. 아니 서진아 더 올리라고.
야, 멘트 체크해.
아니 올리라고.
벽을 매서 멘트 체크해.
왜 내리냐고요.
아, 재호 안 되겠다 이제.
아준아, 이렇게 먼 거리에서 벽 붙을 필요가 없어. 빨리 오픈, 빨리 오픈. 해봐.
예준아 이거 와줘야 돼, 예준. 그렇지, 바짝. 그렇지, 예준.
왜 밀려?
예준 good, good, good. 한번 가, 예준 한 번 더.
해, 드리블.
서진.
재원아, 아준아, 너네가 드리블로 치고 나가야 돼.
재호야, 재호야.
아준, 아준 나와.
나오면서 재호 해, 재호 해.
재원아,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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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빨리, 빨리.
야, 빨리, 빨리, 수비 일단 수비.
이산! 골대로 가, 이산!
넘기면 안 돼.
골대로 가라고요.
시우야, 더.
준서! 아, 준서! 예준! 예준! 왼발! 예준 잘했어!
사이드로, 사이드로. 드리블, 드리블.
예준아 잘했어, 빨리 내려.
내 자리.
재호야 내려, 재호야 내려. 재호야.
가운데로 와. 할 건데 왜 벌려?
이산! 안으로 들어가. 그럼 왜 있어 너가? 이예준! 이예준 내려.
시우야, 앞에.
이산 들어가, 잡으라고.
일로 와, 시우야.
저 잡으라고.
방향을 읽어. 그래, 거기 또 짧으면 네 거잖아.
재호야 나오면서, 재호 나오면서. 그렇지. 준서! 준서 뭐하나?
해, 뺏어.
바짝, 바짝, 바짝. 이제 반대 연결.
드리블, 드리블.
예준 바짝!
나오다가 줘야 걔들 연결 뚫리는 건데. 시우, 메이트! 시우야, 이것도 한 번, 두 번 더 치고 가다 때려도 돼.
가운데 봐, 가운데.
너무 붙어있지 마. 재원아, 너무 안 붙어있어도 돼. 이동, 옆으로 이동, 옆으로 이동. 재원아, 재원아, 봐봐.
아, 준서!
쳐! 치다가! 연결!
재호야, 이동, 재호.
잘했어, 잘했어.
와!
좋아, 좋아. 건우야, 볼이 오면 잡아서 여기다 패스해야지. 왜 자꾸 이렇게 안으로 가? 안으로 가면 뺏기면
호수 good.
민수야, 나와. 빨리 때려.
자, 이제 시우 내려가고 건우 올라와.
준비. 가운데, 가운데, 골대 가운데에서 해야지.
이산, 골대 뛰려, 뛸 준비해. 호수야, 패스하면 빨리 나가야 돼. 해, 또 호수야. 해.
좋아, 좋아, 좋아.
건우야, 서 있지 말고 달라붙어서 빼고. 그래, 그렇게. 멘트 체크, 시우야, 왜? 컨트롤, 그렇지. 9번 잡아, 호수. 드리블, 드리블. 코너킥, 코너킥. 건우야, 뒤에 멘트 있어 없어?
재호야.
그러면 나가면 안 되지. 들어와. 시우 받아! 시우 받아!
나가면서 돌아, 돌아.
골킥!
발 빼지 마시고. 벌려, 호수 벌려. 건우 돈다, 건우 돈다.
건우 돌아, 때려!
건우 돈다.
아, 건우야. 슈팅해.
멘트 봐, 멘트 봐.
건우야, 멘트가 어디 있어? 너 멘트가 그래, 됐어. 건우야, 더 뒤로 와야지. 너가 어떻게 더 앞에 있어?
오케이, 민준. 민준 good. 공방, 공방, 준우.
잘했어, 잘했어. 좋아.
빨리 배우 뛰어.